안녕 부두목과 내려라 비 우! 정신 차려 부두목! 죽으면 안 돼! 부두목! 일어나!
심하게 당했구나.
잠깐 비켜봐.
살아있는 거야?
하지만 굉장히 위험한 상태야.
위험한 상태라고?
어딘가 상처를 치료할 만한 곳은 없는 게냐?
아, 있어! 저기 동굴에 내 침대가 있어. 그걸 쓰면 돼. 자,
조심, 조심.
이쪽이야. 어서 서둘러.
조심해. 흔들리면 안 돼. 조심.
이 동굴은 왠지 불길한데.
이 느낌은 어쩌면... 아니, 저건!
여기에 눕히자. 자,
모두 그곳에서 떨어지거라!
어? 왜? 치료할 수 있는 곳으로 옮기라고 해서 여기로 데려온 거잖아.
너도 빨리 거기서 떨어지거라!
무슨 말씀이세요, 보리도사님?
저건 거대한 마법천자문 조각이다.
네?
설마 이런 커다란 조각이...
틀림없다. 역시 내 예상대로 이 섬에 거대한 천자문 조각이 있었던 게야. 이런 커다란 천자문 조각이라면 사람에게 필시 사악한 영향을 미칠 게 분명하다.
난 지금까지 저 돌 위에서 매일매일 잠을 잤지만 아무렇지도 않았다고.
뭐라고?
부두목!
시간이 없다. 어서 다른 곳으로 옮기거라.
알았어. 다른 방으로 옮기면 되는 거지?
어서 서둘러라.
자, 이 방은 안전할 테니 좀 도와줘.
이대로는 위험해. 우선 상처를 치료해야 해.
부탁해. 부두목을 구해줘.
역시 이 화과산에는 숨겨진 마법 천자문 조각이 또 있었군. 혼세마왕도 이 커다란 천자문 조각을 찾아온 게야. 옥동자, 혼세마왕이 또 올지도 모른다. 넌 여기서 망을 보다가 만에 하나 무슨 일이 일어나면 바로 나한테 알리도록 해라.
네? 아, 예.
네. 가만히 있자. 그러고 보니 손오공은 저걸 잠자리로 쓰고 있었다고 했지. 그 녀석은 천자문 조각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인가?
<laughs> 과연 그랬군. 원숭이 동굴에 천자문 조각이 있다. 보리도사가 가져가기 전에 빼앗아 와야 한다. 서둘러라!
예. <laughs> 부두목의 상태는 좀 어떠냐?
삼장이 치료하고 있어.
생명의 힘이여, 부두목을 도와주세요. 살활!
부두목이 눈을 떴다!
그만하거라, 삼장.
어?
그건 금지된 한자 마법이다.
우와, 만세! 아, 왜 그만두라는 거야? 부두목이 낫고 있는데.
치료 중인 삼장을 좀 보거라.
뭐? 뭐야? 무척 힘들어하고 있잖아.
괜찮아. 아무렇지도 않아.
어디 아픈 거야?
삼장이 쓴 살활이라는 한자 마법은 자신의 생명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마법이다. 이대로 계속했다간 삼장의 생명도 위험해.
삼장.
이제 그만두거라. 네 기분은 알겠지만 이 상태로는 너도 버티지 못하게 된다.
하지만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죠.
날 위해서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.
움직이지 말아요. 나 괜찮으니까 빨리 낫는 것만 생각해요.
삼장! 괜찮아?
네가 아무리 한자 마법의 힘을 빌어 노력한다 해도 상처가 너무 깊단 말이다. 삼장, 네 기분은 알겠지만 지금 한자 마법이 부두목의 상처 치유에 큰 도움이 될 수 없단다.
큰일 났다! 큰일 났다!
왜, 무슨 일이야?
저기!
어? 저거.
대체 무슨 일이야? 두목! 불났어요! 불이요! 불! 불!
전부 불태워주마! <laughs> 타올라라! 타올라라! 더 타올라라! 좋다야! 좋았어. 나도 혼돈한테 질 수야 없지. 타올라라! 불화! 이야!
아니, 저런.
갑자기 화재라니 뭔가 이상해요.
그도 그렇구나. 그렇다면 이건 혹시...
바보 녀석들, 화재에 정신이 팔려 마법천자문 조각을 방치해두다니. 천자문 조각이여, 안으로 들어가라! 안! 네! <laughs> 커다란 조각이로군. 이걸로 대마왕님의 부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.
기다려!
응? 누구야?
역시 이 불은 네 놈이 한 짓이었구나!
또 네 놈이냐? 원숭이!
부두목을 저렇게 만들고 우리 섬을 불태우려 하다니 절대 용서 못해!
용서 못한다고? 한자 마법도 쓸 줄 모르는 원숭이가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? 아직도 뜨거운 맛을 봐야 알겠나?
뭐라고? 안 나! 야! 이 녀석! 자! 부두목의 원수를 갚아주겠어!
못 알아듣겠다면 직접 보여주지. 터져라! 터질 폭!
손오공!
<laughs> <laughs>
혼세마왕!
이런, 또 보리도사인가? 이거 귀찮게 됐군. 상대가 보리도사라면 꽤 성가시겠어. 보리도사, 이거 오랜만인걸. 우린 여기 같은 목적으로 모인 것 같은데.
혼세마왕, 이게 무슨 짓이야?
하하하, 어떠신가? 저 숲이 타고 있는 게 안 보이나? 지금 날 상대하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. 저 불이라면 삽시간에 이 화과산 전체를 태워버릴 것이다. 우물쭈물하고 있으면 모두 타버릴걸?
혼세마왕, 네 놈의 술수는 이제 안 통한다. 내려라 비 우!
비? 그래, 비라면 불을 막을 수 있어.
야, 비다!
비우 마법? 그렇다면 불은?
어떻게 된 거야? 갑자기 비가 내리다니. 이러는 거 아니야? 왜 이래? 이러면 불마법이 되질 않잖아. 이런.
만세! 불이 꺼져간다!
이야, 대단해요.
역시 보리도사로군. 상급 한자 마법인 비우 마법을 쓸 줄이야. 그렇다면 좋다. 이번엔 내 손으로 직접 불을 질러주지. 자, 타올라라. 불, 화!
만두지 못할까?
달렸군 보리도사. 내리쳐라 번개 전!
막아라, 막을 방!
보리도사님!
끈질기군 보리도사. 하지만 서로 힘 뺄 필요가 있을까? 당신과의 대결은 다음에 하도록 하지. 난 이미 이 섬의 마법 천자문 조각을 손에 넣었단 말이지.
저 녀석 호리병에 내 침대를 넣었어.
뭐?
뭐라고?
그래, 너도 들어가 버리는 게 좋겠군. 이 귀찮은 원숭이. 자, 호리병 안으로 들어가라. 야, 안, 네!